안녕하세요. 탐미주의자 piiin입니다. 세계 최고의 fashionillustrator 메간헤스 아이코닉 전시 오프닝에 초대되었습니다. 섹스앤더시티 일러스트로 유명한 메간헤스는 럭셔리 브랜드와 아트 콜라보를 통해 패션과 예술의 경계를 넘나드는 작가입니다. 그리고 메간헤스의 아시아 첫 전시 투어가 바로 한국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코코 샤넬의 스토리텔링이 담긴 전시 공간입니다. 샤넬의 아이콘들을 일러스트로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샤넬을 이끌고 있는 샤넬의 수장 칼 라거펠트도 보이는군요. 섹스앤더시티가 전 세계적으로 열풍을 일으키며 메간헤스의 이름을 알리는 계기가 되었는데요. 한쪽에 섹스앤더시티의 shoeholic 캐리의 슈즈박스가 보이는군요. 드라마 섹스앤더시티의 장면이 떠오르시나요? 메간헤스는 이후 수많은 럭셔리 브랜드와 협업으로 작품을 선보입니다. 직접 탈 수 있는 그네와 근사한 레드카펫의 포토존도 보이네요. 일러스트가 영상으로 표현되니 더욱 생동감 있죠. 이제 진짜 런웨이가 펼쳐집니다. 이곳에서 시대의 아이콘과 오띠꾸뚜르 드레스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베르사체, 발렌티노, 마크 제이콥스, 생로랑, 알렉산더 맥퀸, 랑방, 샤넬 꾸띠르. 런웨이에 이어 메간헤스가 성공을 이룬 도시 뉴욕에 대한 영감을 담은 공간입니다. 그리고 패션의 도시 파리, 사랑할 수밖에 없는 도시 파리의 영감을 담은 공간입니다. 패션만큼이나 인테리어 감각이 돋보이는 일러스트 작품입니다. 동화 속 주인공 클라리스를 통해 두 자녀의 엄마로서 들려주고 싶은 패션 이야기를 전하는 공간입니다.
마지막으로 메간헤스가 그린 로즈 드레스를 그대로 만든 artwork를 만날 수 있습니다. 전시는 서울숲 갤러리아포레 G층 500평의 대규모 전시 공간에서 진행됩니다. 메간헤스가 그린 패션 판타지 세계를 만나보세요. 이상 탐미주의자 핀이었습니다. 전시는 2019년 3월까지 진행됩니다.